저 원래 웃음이 많이 없습니다. 앞으로 많이 친해지면은 저 웃는 거못볼 수도 있어요. <laughs> 야, 일만해 <1절만> 놔. <laughs> 지금 이전하고 있는데 왜 예진이 형 예준이 형잘 챙겨주시네요. 아, 도핑. 아, 누가 데려 아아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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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, 미치겠네. 아, 괜찮아, 어, 괜찮아. 아, 진짜 웃기네. 아, 어, 슬퍼. 뭐, 뭐야? 뭐야? 아 죄송해요 씨만요. <laughs> <laughs> 오 슬퍼 <laughs> 나 정말 슬퍼. <웃음> 네. <웃음> Run away 이거 말로니 형님 창법으로 한번 불러주세요. <웃음> 갑자기요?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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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자기 노아 형 이제 안 받아주기 시작한네아니 <laughs> <laughs> 아니, 아니, 아, 이게 <laughs> 아니고 뭐 어, 뭐야? 아까 그 알고리즘 안 때문에 선 <laughs> 끊는다. <손> <laughs> 아니, <laughs> 아니 아니, 아니, 아니 미적군도 없이 그냥 갑자기 이러니까 그러다가 이제 점점 못 들은 척한다. 못 들은 척하게 된다. <웃음> <웃음> 아, 이거 어떻게 피하냐고. 이거 안 된다니까, 이거는 진짜로.